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니볼티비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아, 이번 영상에서는 오월 이십구일 밤, 예, 에스케이와 두산, 두산과 에스케이의 이 대 이 트레이드가 아, 갑작스럽게 발표됐는데 이번 트레이드에 대한 뒷이야기들을 좀 담아봤습니다. 자, 제 옆에 기사가 있죠. 그런데, 어, 본격적인 이야기를 나누기에 앞서서 옆에 기사가 올라온 시간, 예, 보시면 아, 바로 아홉 시 십육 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날 잠실에서는 롯데와 두산의 경기가 열렸는데 경기가 끝난 시간이 아홉 시 십오 분입니다. 그러니까 두산이 오늘 경기를 끝내자마자 트레이드가 발표가 됐습니다. 아, 이날 에스케이는 문학에서 인천 에스케이 행복 드림구장에서 한화와 경기를 치르고 있었는데요. 어, 잠실에서 트레이드 사실이 발표됐을 때, 어, 에스케이는 한화와 경기를 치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자, 보통 트레이드가 언론에 공개되는 경우는 끝나거나 혹은 트레이드 합의가 이루어진 다음날 오전에 발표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하지만 양측은 이번 트레이드가 이미 케이비오에 보고를 했고, 어, 케이비오에서 이제 공문이 내려오게 되면 정보 보안이 새어나갈 수 있다는 점에서 양측에서 먼저 경기가 끝나는 팀이 먼저 발표하기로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자, 서론이 길었습니다. 본격적으로 트레이드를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에스케이 담당이므로 좀 트레이드 이 분석이 어쩌면 에스케이 쪽에 많이 초점이 맞춰질 텐데요. 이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옆에 기사를 보시면 제목만 보셔도 됩니다. 아, 이번 트레이드를 정리하면 에스케이는 우완 투수 이승진 선수 그리고 포수 권기영 선수를 두산에 내줬고요. 두산으로부터 포수 이흥련 그리고 외야수 김경호 선수를 얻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트레이드는 누가 win이다 이런 것보다는, 어, 서로 양팀이 서로가 보강을 원했던 자리에 선수를 영입했다. 물론 선수의 덩치도 뭐 그렇게 크진 않고요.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산과 에스케이는 시즌 개막 후 예측하지 못한 변수, 그러니까 두산은 망가진 불펜, 그리고 에스케이는 부상자 속출, 특히, 어, 주전 포수 이재원 선수의 이탈을 겪으면서 에스케이 팀 성적은 심각하게 추락하게 됩니다. 물론 도루저지증에서도 상당히 나쁜 지표를 보였는데요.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들어가면, 아, 두산은 이십구일까지 불펜 평균 자책점이 칠 점 구육, 예, 리그에서 가장 나쁜 상황이고요. 에스케이는 앞서, 어, 말씀드린 대로 주전 포수 이재원 선수의 공백을 메우지 못한 데다 여기에 다른 주력 선수들이 줄줄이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경기력이 망가졌고요. 개막 초반 십 연패라는 참 좋지 못한, 아주 좋지 못한 결과를 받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양팀은 최근 트레이드 시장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움직인 두 팀이었습니다. 특히 두산은 오늘 김태룡 단장이 포수 카드로 어, 트레이드 시장에서 이렇게 카드를 맞춰봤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런데 이제 이승진 선수를 얻게 됐습니다. 이승진 선수에 대한 두산의 평가, 뭐 오늘 이제 기사를 많이 보셨겠지만 어, 김상진 이군 투수 코치의 평가가 좀 긍정적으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 어, 김상진 이군 투수 코치 같은 경우는 두산, 어, 이승진 선수는 나쁜 투수가 아니다. 교정을 하면 백사십 킬로미터대 중반을 던질 수 있는 괜찮은 투수라고 이렇게 평가를 했고요. 어, 두산은 지금 이군에 좀 어린 투수들이 올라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영입을, 그러니까 젊은 투수를 영입해서 이를 대비하는 방책으로 이제 트레이드를 단행했습니다. 자, 이승진 선수 에스케이 시절에서 제가 본 건데, 음, 백팔십육 센티미터 팔십팔 킬로미터, 아, 체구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에, 아, 백사십 킬로미터 중반대 직구, 그리고 커브가 주무기인 선수인데요. 어, 하지만 이승진 선수는, 음, 올해 염경엽 감독의 그 플랜 밖에 나있던 투수입니다. 그런데 이승진 선수는 다른 팀에서 볼 때 상당히 매력적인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팔 년 에스케이 한국 시리즈 우승 당시에, 아, 에스케이의 시리즈 엔트리에 포함됐다는 점에서 외부 평가가 오히려 내부 평가보다는 상당히 높게 이렇게 평가된 투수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에스케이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에스케이는 어, 최근 트레이드 시장에서 아주 적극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지방 구단 그리고 또 뭐 수도권 구단 등과 포수 영입을 놓고, 예, 트레이드 협상에 적, 적극적으로 나섰고요. 실제로 몇몇 트레이드가 성사 직전까지 가면서, 어, 트레이드 성사 직전까지 갔지만 돌발 변수가 생겨서 트레이드가 무산되기도 했습니다. 어, 사실 이 정규리그가 개막을 하게 되면 포수 트레이드는 좀 힘듭니다. 어, 에스케이가 추진했다가 실패했다는 것도 포수를 내주기가 이 좀 껄끄러워하는 분위기 때문인데, 앞서, 어, 에스케이 추진했던 트레이드가 실패했던 원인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던 중에 에스케이 손차훈 단장이 두산에서 전력 외 카드로 분류된 이흥련 선수를 떠올렸고요. 염경엽 감독에게 이제 의사를 타진하게 됩니다. 염경엽 감독이 오케이, 이승엽, 어, 이흥련 선수가 좋다, 어, 라고 오케이 사인을 받고, 또 염경엽 선-, 감독도 평소에 이제 절친하게 지냈던 김태형 감독에게 의사를 물었습니다. 아, 김태형 감독은 불펜 카드를 좀 맞춰줄 수 있겠느냐는 말에, 아, 이승진 카드를 이렇게 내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트레이드는 사실상 일 대일 트레이드인데 한 명이 더 붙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대이 트레이드가 됐는데 한 명씩 더 붙은 이유는 이렇습니다. 아, 두산 쪽에서는 이 군에서 이제 지금 이흥련 선수를 좀 빼주게 되면 어, 경기를 치르기가 좀 어렵다고 에스케이에서 포수를 좀 달라고 했고, 거기에 아, 공기영 선수가 이렇게 들어간 것이고요. 두산은 지금 뭐 외부에서 봤을 때 포수 자원이 상당히 여유가 있는 구단으로 평가되는데, 하지만 지금 이 군에서 경기를 뛰고 있는 선수들 부상 그리고 컨디션 저하가 아, 좀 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포수 자원을 좀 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어, 그리고 에스케이는 외야 자원에서 발이 빠른, 어, 김경호 선수를 받는 조건으로 이렇게 이 대이 트레이드가 성사됐습니다. 자, 에스케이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포수 영입이 아주 시급한 팀이었고요. 어, 이원석 선수가 좀 성장할 것이라고 상당히, 뭐 성장이란 표현이 좀 어울리진 않는 것 같은데, 예, 이원석 선수가 좀 좋은 모습을 보일 것이다 라는 기대가 컸는데 그렇지 않았고, 또 군에서 제대한 이용구 선수가 어느 정도의 몫을 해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아직은 좀 부족한 모습이 많아 보입니다. 자, 일단 에스케이는, 어, 이흥련 선수의 영입으로 원했던 카드는 일단 얻었다, 이런 분위기입니다. 어, 에스케이가 이흥련 선수에게 기대는 거는 부분, 거는 부분, 어, 뭐 팀의 안정을 뭐 이렇게 바란다기보다, 아, 이흥련 선수가 수비형 포수기에 지금 에스케이가 도루 이 저지율이 상당히 떨어지고 홈런이 많은데 요것을 좀 떨어져 주고 또 피처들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백업 카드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이재원 선수가 이제 부상에서 복귀해서 이제 오더라도 이재원 선수의 뒤를 받칠 수 있는 수비형 포수, 요런 게 지금 에스케이의 평가인데, 물론 이흥련 선수가 오더라도, 아니, 아니, 이재원 선수가 오더라도 이흥련 선수가 뭐 바로 세컨 포수가 확정됐어 이렇게 말하기는 좀 곤란한데요. 어, 지금, 어, 에스케이는 이용구 선수도 상당히, 어, 가치 있는 포수 자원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요. 이 두 선수가 이흥련, 이용구 이 두 선수가 서로 경쟁을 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데 이렇게 주목을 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제가 여기서 하나 재밌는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 이흥련 선수와 이용구 선수는 대학 시절 리그 넘버원 포수를 두고 좀 경쟁을 했던 라이벌이었습니다. 예. 스타일은 좀 다 전혀 다르죠. 아, 이흥련 선수가, 어, 천구백팔십구 년생인데 수비형 포수고요. 이용구 선수가 한 살 어린 천구백구십 년생인데 공격형 포수입니다. 자, 이흥련 선수가 일 년은 빠르지만 이흥련 선수가 그 재활 등을 하면서 일 년을 쉬면서 사실상 같은 학년에서 선의의 경쟁을 벌였던 대학리그에서 이런 라이벌 출신입니다. 네, 공교롭게도 이제 두 선수가 에스케이에서 이재원 선수가 복귀하게 되면 백업 자리를 두고 경쟁을 하게 되는데, 둘이 이제 경쟁 의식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향후 두 선수의 이러한 백업 포수 경쟁, 이것도 에스케이 그 팬들이 보는 재미를 좀 더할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에스케이는 앞으로도 트레이드를 적극적으로 좀 진행하겠다, 이런 방침입니다. 예, 손차훈 단장하고 통화를 했는데 그런 입장을 전했는데요. 어, 이번에 성사된 두산건 이 트레이드뿐만 아니라 부족한 이제 내야 자원, 특히 유격수에 대한 갈증이 좀 심한데 여기에 좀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 물론 이제 현재 리그 분위기가 부상자들이 너무 속출하면서 트레이드가 쉽지는 않은 상황인데 지금 트레이드 시장에서 에스케이는 큰 손으로 불립니다. 이런 에스케이의 행보를 지켜보는 것도 어, 뭐 아직 리그가 많이 남았는데 리그를 보는, 어, 재미를 더해줄 것 같은, 예, 요소로 보여집니다. 아, 에스케이는, 예, 에스케이를 좀 얘기를 좀 해보죠. 예, 앞서 계속 마이너스 흐름이었습니다. 음, 한동민 선수의 그 부상으로 마이너스 이 흐름이 정점을 찍었죠. 그런데, 어, 외야수 최지훈 선수가 라인업에 들어오고 또, 어, 이건욱 선수가 선발 투수로 또 호투했고, 무엇보다 에스케이가 가장 간절히 기대했던 최정 선수가 살아나는 분위기입니다. 이때, 어, 가장 약점으로 지적된 포수 자리에 이흥련 선수가 왔습니다. 뭔가 지금 에스케이가 마이너스 흐름에서 좀 플러스로 바뀌는 그런 포인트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한동민 선수도 미세 골절이 아닌 골타박으로 이렇게 진단 결과가 나오면서 뭔가 긍정의 메시지가 계속되는 모습인데요. 에스케이가 과연 반전에 성공할 수 있을지, 이 최악의 출발을 딛고 다시 일어설 수 있을지, 어, 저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관심이, 어, 가고 있습니다. 자, 에스케이와 두산, 두산과 에스케이 트레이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이었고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